상국아,
응?
혹시 네 어제 다인이 봤어?
응, 어, 잠깐 만났어.
아, 그 사거리 거기 거기에서 본 거지?
어떻게 알아?
아, 집에 가는데 보이더라고. 근데 인사하려다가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서 그냥.
어, 어, 어제 잠깐 만났어.
요새 다인이랑 잘 돼가?
잘 돼가는 것보다는 다인이가 나한테 좀 빠졌지. 어쩌겠어, 문상국의 매력을. 표정이 왜 그러냐?
음, 내 표정이 왜?
너 다인이한테 관심 있냐?
어? 아니다.
관심 꺼. 씨발, 넌 볼 여자가 있고 안 넌 볼 여자가 있지. 씨.
아니, 다른 친구들이랑도 연락 많이 하잖아.
네가 뭔 상관인데 그거를!
아, 씨발 거 존나 덥네 개 씨발. 아, 괴롭네 씨발 거.
너 다냐?
뭘 뭐하다 씨발 담탱이 개새끼 씨발 남아가지고 깜짓 슬라이머 튀었다 개 씨발. 아.